삼십구 번.
양공.
삼십구 번. 하나님이 택한 사람.
택한 사람?
음, 하나님이 택한 사람. 요거, 이건 무슨 소리냐면 하나님이 찜한 사람이에요.
찜한 사람.
요건 내 거! 이런 사람을, 어떤 사람을 하나님은 찜을 할까? 야, 하나님은, 하나님이 은하 수아가 뱃속에 있기 전부터, 엄마 뱃속에 있기 전부터 정했어요. 수아는 내 거, 수아는 내 딸, 은하는 내 거, 은하는 내 딸, 이렇게 하고 찜을 해놨어. 언제? 엄마 뱃속에서 있기 전부터. 이 세상이, 이 세상이 생기기 전에 벌써 하나님은 은하 내 거, 수아 내 거, 할머니 내 거 하고 하나님이 다 택해놨어요.
이렇게 손가락 해주는.
찜해놨어요. 그래서 찜해놓은 사람을 하나님은 자꾸 찾아요. 아유, 우리 딸 수아가 어딨나, 우리 딸 은하가 어딨나 하고 자꾸 자꾸 보다 보니까 많은 양 중에 하나님이 택한 수아가 여기 있는 거야. 그래서 수아 내 거 하고 하나님이 찾아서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이렇게, 수아야 내가 네 아빠야, 은하야 내가 네 아빠야, 너는 내 딸이야 하고서 나보고 이제 아빠라고 해. 이렇게 하나님이 택한 사람을 찾았어요. 찾아오세요. 그런데 하나님은 자꾸 수아가 은하가 하나님 싫다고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면 또 찾아오세요. 우리 은하 수아가 여기 있나?
어, 왜 없어?
이 없네. 혹시 이 바위 뒤에 숨었나? 아유, 여기도 없네. 아, 얘들은 나를 알아보지도 못해. 내가 아빠인데. 이 조그만 돌 뒤에 숨었나? 아, 여기도 없네.
나무, 나무.
오, 망고나무 밑에도 숨었겠다. 여기 좀 보자. 오, 여기도 없어요.
여기, 여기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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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,
그래도, 그래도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고 찾으세요.
풀.
이야, 이 숲속에 있나 보다. 우리 은하하고 수아가 어딨나? 오! 여기 있네. 아, 너 여기 있었구나. 은하, 수아 하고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서 우리를 우리를 찾아와가지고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,
숨바꼭질 하는 거 아닌가?
내 거? 내 딸? 이렇게 이야기해요. 하나님이 누구? 수아의 뭐야?
아빠.
아우, 잘했어요. 은하의 아빠는 몇 명?
두 명.
누구누구?
하나님하고 우리 아빠.
<laughs> 우리 아빠하고 두 명이죠? 야, 그런데 이상하다.
우리 아빠 더 우리 아빠보다 하나님 더 멋있어.
하나님은 이상해. 이 많은 사람 중에
사람이 아니고 양 아니에요.
어, 이 많은 양 중에 이런 양들은 다 쳐다보지도 않고 어? 이 양만 찾아냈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, 그럼 예쁜 사람만 하나님이 아들 삼아주고 착한 사람만 하나님이 내 딸이야 그럴까? 아니야. 하나님은 하나님 마음대로 예쁘든 착하든 까만 맘이든 내 딸이야 하고 정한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은하는 하나님이 딸일까? 택했을까? 찜, 찜했을까? 아, 수아는 하나님이 찜했을까? 야, 좋겠다. 할머니도 하나님이 내 딸? 이렇게 찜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기뻐요. 야, 기도합시다. 하나님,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 딸로 삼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